도심 속 화려한 랜드마크와 초고층 빌딩, 다양한 상업시설과 공장, 물류시설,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여가시설과 의료기관, 우리가 생활하는 주거시설까지 전 세계 수십억의 사람들이 매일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문들이 모두 자동문이라면 어떨까요? 아사아블로이 그룹은 사람들이 매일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음을 느끼고 더 열린 세상을 경험하도록 돕습니다. 우리는 혁신적인 door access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리더로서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의 기업입니다. 에이치아이디, 예일, 크로포드, 알바니, 락우드 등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이백여 개 브랜드를 인수합병하였으며 한국에서는 엔트런스 시스템, 아이레보, 삼화정밀, 케이에이디, 엔젤금속, 유니락이 강력한 기술력으로 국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아사아블로이엔트런스시스템의 정식 한국 법인으로서 부천 본사와 대구지사를 중심으로 운영 중입니다. 국내 및 해외 공장에서 생산된 우수 제품으로 전국 모든 고객과 모든 건축물에 자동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회전, 슬라이딩, 스윙 자동문은 보행자가 안전함을 느끼며 통행할 수 있도록 하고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효율적인 건축물의 관리를 가능케 합니다. 글로벌 리더 아사아블로이엔트런스시스템과 함께 지금부터 자동문의 힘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폭넓은 제품군과 전문화된 조직을 기반으로 한 글로벌 리더 아사아블로이엔트런스시스템, 자동문의 힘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